정다면체를 만들 수 있는 정다각형은 세 가지가 있습니다. 세 가지 정다각형의 이름을 쓰고 다른 정다각형은 왜 정다면체를 만들 수 없는지 그 이유를 설명해 볼까요? 정다각형은 한 각의 크기가 180도보다 작죠. 그럼 입체도형을 만들기 위해선 한 꼭지점을 중심으로 적어도 3개 이상의 정다각형이 모여야 이렇게 둘러싸서 입체도형을 만들 수 있게 됩니다. 이때 한 꼭지점을 기준으로 정다각형의 각들의 합이 항상 360도보다는 작아야 되죠. 만약 360도라면 이렇게 정사각형을 4개 붙였을 때 그때 그 꼭지점을 기준으로 둘러싼 각의 합이 360도가 돼버리게 되는데 이때는 이렇게 완전히 펴져서 입체도형을 만들 수 없게 되죠. 이 세 가지를 이용한다면 정다면체를 어떤 다각형으로 만들 수 있는지 확인해 볼 수 있습니다. 우선 정삼각형을 볼까요? 정삼각형은 한 내각의 크기가 60도죠. 세 개가 모인다면 예를 들어 이렇게, 그럼 이 세 개의 각의 크기의 합이 360도보다 작게 돼서 정다면체를 만들 수 있게 됩니다. 4개일 땐 어떨까요? 그때 합은 240도, 역시 240도는 360도보다 작으니까 만들 수 있겠죠? 5개. 5개는 300도, 6개, 6개일 때는 360도니까 만들 수 없게 되겠네요. 정사각형을 살펴볼까요? 정사각형은 3개 모이면 270도 만들 수 있죠? 4개는 360도니까 만들 수 없게 되겠네요. 정오각형. 한 각의 크기는 108도, 3개가 모이면 324도 만들 수 있게 되겠네요. 정육각형. 정육각형의 한 내각의 크기는 120도. 만약 3개가 모인다면 360도가 돼서 만들 수 없게 됩니다. 정칠각형, 정팔각형처럼 정육각형보다 각의 크기가 한 각의 크기가 더 크기 때문에 역시 3개가 모였을 때 360도보다 크게 돼서 정다면체를 만들 수 없게 되죠. 그럼 정다면체를 만들 수 있는 도형은 정삼각형, 정사각형, 정오각형이 되는데요. 이걸 입체도형으로 만들었을 때 어떤 모양이 되는지 살펴볼까요?
먼저 정삼각형이 한 꼭지점에서 3개가 모였을 때를 살펴봅시다. 자, 이때 만들어지는 도형은 정사면체. 한 꼭지점에서 정삼각형이 3개가 모였죠? 만약 정삼각형이 4개가 모인다면 이렇게, 자, 어떤 도형이 만들어질까요? 네, 정팔면체가 만들어집니다. 그럼 정삼각형이 한 꼭지점에서 5개가 모일 때에는 이렇게 정이십면체가 만들어지죠. 이번엔 정사각형이 모였을 때를 살펴볼까요? 정사각형이 한 꼭지점에서 3개 모였을 때는 이런 도형, 바로 정육면체가 만들어지네요. 정오각형을 살펴볼게요. 정오각형이 한 꼭지점에서 3개가 모이면 바로 이런 도형. 자, 보이시나요? 바로 정십이면체가 만들어집니다.